안녕하세요. 화소남입니다. 오늘은 튀르키예 친구로부터 이백 리라 지폐를 선물 받았습니다. 이에 이 지폐의 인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앞면은 터키 공화국의 초대 대통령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 무스타파 케말 어티어티아케이입니다. 아타튀르크는 현대 터키의 창립자로 여겨지며 천구백이십삼 년 오스만 제국의 멸망 이후 터키 공화국을 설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군사적 지도자로서 일 차 세계대전 후 터키 독립전쟁 천구백십구 일구이삼을 이끌었고 승리 후 터키를 공화국으로 선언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터키 공화국이 공식적으로 설립되었으며 아타튀르크는 그의 첫 번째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아타튀르크는 터키를 근대화하고 세속적인 국가로 만들기 위한 광범위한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그의 주요 개혁은 다음과 같습니다. 종교와 국가의 분리, 터키를 세속국가로 만들기 위해 이슬람교의 정치적 영향력을 줄였습니다. 교육개혁, 현대적이고 세속적인 교육 시스템을 도입하고 아랍 문자를 라틴 문자로 대체하는 문해 개혁을 시행했습니다. 법률 개혁, 이슬람 법 대신 서구식 법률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여성 권리 확대, 여성에게 교육과 참정권을 보장하는 등 성평등을 증진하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아타튀르크는 터키의 근대화와 서구화를 주도하면서 아타튀르크 트어트엘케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는 터키인의 아버지라는 뜻으로 그의 국민들에 대한 헌신을 상징합니다. 그는 천구백삼십팔 년 사망할 때까지 대통령직을 수행했습니다. 뒷면은 유누스 엠레 유누스 에머 천이백삼십팔 년경에서 천삼백이십팔 년경입니다. 터키 문학과 철학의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로 터키의 민족 시인이자 신비주의자 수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서민의 언어로 신비주의적 사상과 사랑, 인류애, 평화, 그리고 신에 대한 헌신을 시로 표현하며 터키 민족문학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유누스 엠레는 복잡한 철학적 개념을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터키어로 풀어냈으며 그로 인해 그의 작품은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널리 사랑받고 있습니다. 생애와 사상. 유누스 엠레는 오스만 제국 이전 시기인 십삼 세기 말과 십사 세기 초에 활동했으며 그의 삶에 대해 알려진 바는 많지 않지만 그는 수피즘 수피즘 영향 아래 신앙적, 철학적 성찰을 추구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시는 신과 인간 사이의 사랑, 내면적 탐구, 신과의 일체감 같은 주제들을 다룹니다. 그는 물질 세계의 욕망을 거부하고 내면의 평화와 신에 대한 사랑을 강조하며 겸손하고 단순한 삶을 지향했습니다. 작품과 영향. 유누스 엠레의 시는 주로 구전으로 전해졌으며 후대에 기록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의 시는 깊은 신앙과 영적 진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동시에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되었기 때문에 터키 민중들에게 널리 퍼졌습니다. 주요 주제는 사랑, 인간의 평등이며 종종 인간과 신의 관계를 사랑의 메타포로 설명했습니다. 유누스 엠레는 당대의 수피 시인들 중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특히 신의 사랑, 신비주의적 사랑을 중심으로 하는 사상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오늘날에도 터키와 이슬람 세계 전반에서 읽히며 그가 남긴 철학적 유산은 평화와 관용의 상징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유누스 엠레의 시는 단순한 언어 속에 깊은 철학적 의미를 담고 있어 그가 쓴 구절들은 터키 문화에서 오랜 세월 동안 중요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유네스코는 천구백구십일 년을 유누스 엠레의 해로 지정하여 그의 유산을 기렸습니다.